국민의힘 예비후보 윤석열 국민의힘 예비후보 뇌물성 월세 상당액 수수 특가법상 뇌물수수 공수처 고발. 기자회견문. 서초동 소재 고급 아파트 아크로비스타 무상거주 향유하면서 김건희 최은순 사건 덮은 윤석열 규탄한다. 공수처는 좌고우면 말고 윤석열 후보 중수부 검사 시절 비리 혐의 국민 앞에서 철저히 수사하여 엄단하라. 우리 국민들은 오랜 시간 동안 검찰이 국민들에게 그리 강조하는 법과 원칙이 검사들의 범죄 혐의에 대한 수사와 기소에 대해서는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불공정하고 비상식적인 많은 사례들을 지켜보면서 검사 등 고위공직자 범죄에 대한 범죄 혐의에 대해 그 어떤 성역도 없이 철저히 수사하는 독립적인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의 설치를 강력하게 촉구해왔습니다. 검찰개혁에 대한 국민의 오랜 염원대로 올해 초 공수처가 공수처로 출범하여 나름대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데 최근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현직에 있을 때 범한 직권남용 등 고위공직자 대선 개입이라는 등 정권과 공수처가 합작한 정치 공작이라는 등 하며 공수처를 공격하는 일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행태는 공수처의 설립 취지를 부정하는 것이며 유력 대선 후보라 하여 그에 대한 범죄 혐의에 대해 면죄부를 준다면 그것은 오히려 우리 국민이 오랜 동안 혐오해온 검찰의 제 식구 감싸기식 면죄부 수사라는 적폐가 에 의해 반복되는 것과 마찬가지이며 법 앞의 평등을 공수처 스스로 무너뜨리는 일입니다. 만일 공수처가 정치적인 논란이 생기는 것에 부담을 느껴 야권 유력 대선 후보에 대한 수사를 회피한다면 공수처 스스로 공수처 설립 취지에 반하는 일을 하는 것이며 공수처는 더 이상 존재할 이유가 없다고 할 것입니다. 이에 다음 혐의로 피고발인 윤석열과 김건희를 공수처에 고발합니다.
일. 뇌물성 월세 수수 특가법상 뇌물수수의 점. 이천이십일 년 구월 육일 열린공감티비의 보도에 의하면 이천십 년 시월경 천칠백사 호 이웃 주민이 보았는데 피고발인 윤석열이 아크로비스타 천칠백사 호에 혼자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 또한 같은 이웃 주민은 아크로비스타 천칠백사 호에서 김건희는 본 적이 없었다고 증언합니다. 그런데 아크로비스타 천칠백사 호는 피고발인 김건희가 그 집을 피고발인 김건희가 자신이 계약자가 되어 저, 그러므로 피고발인 김건희는 그 집을 피고발인 윤석열에게 무상으로 사용하게 한 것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피고발인 윤석열의 무상 거주로부터 얻은 이익은 천칠백, 아크로비스타 천칠백사 호의 월세 상당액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크로비스타 천칠백사 호의 이천십 년 당시 매매가가 십구억 팔천만 원이었으므로 위에서 조사된 전세가율을 적용하면 천칠백사 호의 이천십 년 당시의 적정 전세가는 십사억 십구억 팔천만 원의 칠십일 퍼센트가 됩니다. 여기다 전월세 전환율을 곱하면 월세 상당액이 나옵니다. 이 사건 거래 시가와 가장 밀접한 이천십일 년 이월경 전 월세 전환율은 구 점 팔 퍼센트였습니다. 그러므로 적정 월세는 월 천백사십삼만 원에 해당합니다. 윤석열, 피고발인 윤석열이 무상으로 아크로비스타 천칠백사 호에 살았던 기간은 이천십 년 시월경부터 결혼시인 이천십이 년 삼월경까지 십육 개월간이므로 전체 뇌물 액수는 일억 팔천이백구십만 원 상당입니다. 피고발인 김건희는 이천십 년 이월경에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에 가담한 일이 있었으므로 이천십 년 시월경에는 잠재적 피의자 신분이었습니다. 또한 십팔 년간 피고발인 김건희의 모친 최은순과 송사 중이었던, 송사 중인 정대택 씨로부터 고소를 당하여 형사사건의 사건이 수사 중이고 종료되지 않았던 때였습니다. 검사가 형사사건 피의자로부터 경제적 이익 등을 받은 것은 뇌물입니다. 피고발인 윤석열은 이천십 년 시월경부터 이천십이 년 삼월경까지 피고발인 김건희로부터 금 일억 팔천이백구십만 원 상당의 뇌물을 수령한 것으로 보아야 합니다.
뇌물 액수가 일억 원 이상이므로 이건 뇌물죄 공소시효는 십오 년이 됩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칠 년 삼월이 공소시효 만료일입니다. 결국 피고발인 윤석열은 그 누구보다 청렴해야 할 현직 검사로서 그리고 전국의 특수수사를 관장하는 대검 중수과장의 자리에서 피고발인 김건희와 그의 모친 최은순이 연루된 사건에 대한 수사 무마 및 무혐의 처분 등의 사건 처리 관련 편의를 바라는 피고발인 김건희로부터 금 일억 팔천만 원 상당의 월세 상당액 등을 수수하고 서초동 소재 고급 아파트인 아크로비스타 천칠백사 호에서의 무상거주를 향유하였으므로 특가법상 뇌물수수의 죄책을 져야 마땅합니다. 이에 위처럼 피고발인들을 고발하오니 법 앞에 평등이라는 헌법 규정이 검찰총장 출신 대선 예비후보와 그 배우자에게는 달리 적용되어 형사사법 시스템에 대한 국민의 신뢰를 더욱더 붕괴시키는 일이 없도록 피고발인들의 혐의에 대해 철저히 수사하고 엄중히 처벌하여 주기를 사법정의를 바라는 수많은 국민을 대신하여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육일 사법정의 바로 세우기 시민행동.